진술 오류, 변호사 없으면 대응 어려울까요? 조사 중 피의자가 부주의하게 답변하거나 함정 질문에 즉흥적으로 대응하면 그 발언이 조사 기록에 남아 추가 혐의 적용, 없는 혐의로의 기소, 형량 상승 등 불리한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변호사 조력 없이 대응할 경우 이러한 위험을 사전에 예방하거나 진술 범위를 전략적으로 관리하기 어렵기 때문에 대응이 제한적이고 불리한 증거가 누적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현실적 대응에서는 사건 경위와 관련 증거를 철저히 검토하고 변호사와 함께 예상 질문과 함정 상황을 분석하여 핵심 사실만 일관되게 진술하며 필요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는 전략적 계획이 필수적입니다. 체계적 전략을 수립하면 진술 오류로 인한 불이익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전문적 조력 없이 대응하면 법적 리스크가 상당히 높습니다.